오늘은 어린이집 처음 보낼 때 준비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. 네, 원마다 상황이 다르거든요. 보통은 입학금에 식판 같은 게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인데 그런 것도 미리 원에서 준비를 해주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꼭 이제 보내고자 하는 원에 준비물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먼저 알아보신 후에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낮잠 이불이 필요한데요. 낮잠 이불은 일체형하고 분리형이 있어요. 일체형은 그 까는 이불하고 덮는 이불하고 자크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로 이제 말리는 그런 이불이고, 분리형은 그게 따로 되어 있는 이불인데 저는 일체형을 보내거든요. 어린이집에서 그게 관리하기가 이제 편해서 그게 보통 많고, 뭐 분리형도 가능한 경우들도 있고, 저는 참고로 쿠팡에서 아주 저렴한 2만 원대의 이불을 사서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데 인터넷 보니까 좋은 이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불은 원에다가 어떤 형태의 이불을 사야 하는지 꼭 먼저 확인해 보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, 숟가락, 포크, 젓가락 있는데요. 숟가락이랑 포크 보통 쓰시다가 저는 태연이 한 27, 8개월 무렵에 이제 젓가락 사용했던 것 같아요. 손가락으로 끼워서 사용하는 1단계 젓가락도 나중에는 준비해 주시면 좋고, 숟가락 포크를 보통 수저통에다가 처음엔 담아서 넣는데 그것도 일이라서 식판에다가 안에다 넣고 뚜껑을 닫아도 보통은 다 끼더라고요. 그렇게 원해서도 보내달라고 해서 수저통 없이 그렇게 숟가락 포크만 식판에다가 담아서 보냈었어요. 세 번째로 칫솔 치약인데요. 치약은 한번 보내면 보통 이제 오랫동안 쓰니까 이름표 한번 붙여서 한 번씩 보냈고, 그리고 칫솔은 제가 뽀로로 칫솔을 오랫동안 썼었는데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직접 이를 닦으면 이제 평소보다 그 칫솔모가 굉장히 빨리 닳거든요. 애들이 물고 빨고 막 그러니까. 근데 이제 그 칫솔을 보내기가 가격적으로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쿠팡에서 저렴한 가성비 좋은 한 10개에 7,000원대인가 그 정도 칫솔을 지금 사서 어린이집에 보내고 있는데 조금 더 가격이 많이 절약이 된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물통인데요. 그 물통은 처음에는 빨대컵으로 많이 보내시죠. 그 아이들이 그 컵으로 물을 먹을 수 있어도 원에서는 많이 쏟을 수 있는 우려가 있어서 빨대컵으로 항상 보냈었던 것 같고요. 근데 저희는 물을 어린이집에서 나중에 후반쯤에는 제공을 해줘서 현재는 물통을 보내고 있지 않은데 보통 3세 때 초반에는 많이 물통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name 스티커인데요. name 스티커가 방수가 되는 이름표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고, 그리고 숟가락, 뭐 포크, 뭐 식판, 뭐 가방 여러 군데에 많이 붙여요. 연락처를 넣어가지고 만들었는데 뭐 굳이 연락처가 필요하지 않은 그 공간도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양하게 좀 구비를 미리 한 번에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유치원 가서도 쓰고 학교 가서도 쓰니까 연락처가 있는 이름표, 없는 이름표, 조금 큰, 그리고 작아서 숟가락이나 뭐 이렇게 작은 용품에 붙일 수 있는 이름표까지 뭐 약병 같은 데도 붙이면 좋고요.
그렇게 좀 종류별로 저렴하게 한 번에 배송비 아껴서 구매를 하시면 조금 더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. 소모품들 중에서 물티슈나 뭐 크림이나 개인 수건 같은 거를 구비하는 곳들도 있어요. 그것도 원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투약을 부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약을 그냥 비닐봉투나 지퍼백에 넣어서 보냈었어요. 근데 약 파우치라는 게 있더라고요. 약을 담을 수 있는 조그만 이제 지갑 같은 건데 그걸 한번 선물 받아서 써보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. 앞치마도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당장 급한 건 아닌데 저는 앞치마가 없었었고 그런 걸 몰랐어서 처음에 어린이집 보낼 때 그 밤 10시에 키즈노트로 앞치마를 준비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당장 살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저희 아이만 없이 보낸 적이 있었어요. 초보 엄마다 보니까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걸 몰랐는데 아무튼 그 앞치마도 요리 활동을 한 번 이상은 꼭 하니까 미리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턱받이를 보냈었어요. 턱받이, 그러니까 3세 때 그 음식을 너무 앞에 많이 흘리고 오니까 그게 좀 시간이 지나고 와서 집에 오면 그게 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서 턱받이를 방수가 되면서 천으로 되어 있고 그냥 막 세탁기에 돌려도 해짐이 없는 그런 방수 턱받이 2개를 사서 이유식 할 때부터 어린이집 3세 보낼 때까지 계속 돌렸었는데 아직도 그게 해지지 않고 잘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좀 막 빨아서 쓸 수 있는 턱받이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. 여아라서 머리 묶는 그 끈을 하나 한 통을 사가지고 보낸 적이 있었어요. 한 번 보냈는데 어린이집에서도 다 묶어주시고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좀 그래서 한 통을 좀 사서 3세 때 보냈었고요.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한 3가지 정도로 꼽아봤어요. 일단 첫 번째로 애착 인형 같은 거 이제 가지고 있는 아가들이 많죠. 저희 태윤이는 애착 인형은 없었는데 쪽쪽이를 두 돌 때 끊었거든요. 그래서 어린이집 등원을 할 때 쪽쪽이를 하고 갔어요. 근데 구강기 집착이 워낙 심한 아이기도 했었고 낮잠을 잘 때 혹시 주변의 아이들한테 방해가 될 것 같아서, 왜냐면 그거를 물지 않으면 잠을 전혀 못 자는 아이여가지고 그래서 보냈는데 다행히 선생님의 도움으로 한 5월 달에 그 어버이날이랑 뭐 행사가 쭉 연결되어 있는 근로자의 날이랑 뭐 아무튼 한 일주일 정도를 풀로 쉴 때 그때 맘먹고 선생님이랑 같이 도움을 받아서 끊었었어요. 근데 그 외에 뭐 인형 같은 거나 이불 같은 거 가지고 다니는 아이들이 많잖아요. 처음에 등원할 때는 그걸 많이 갖고 가더라고요. 왜냐면 적응을 좀 아이들도 해야 되고 하니까. 근데 이제 중간부터 선생님들이랑 같이 이제 엄마랑 마음이 좀 맞았을 때쯤 그거를 조금씩 분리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데 그거는 시기마다 조금 다르니까 어느 선생님하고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옷은 좀 편하게 입혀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보육교사로 계시는 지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이들 뭐 모자 씌우고 멜빵 입혀서 보내고 굉장히 많이 옷을 좀 이렇게 입혀 보내는 분들이 간혹 계시다고 하는데 너무 많이 불편하대요. 선생님도 불편하지만 아이들도 불편하고, 그게 이제 나중에 직접 그 화장실에 가서 소변이나 응가를 가리는 그 때가 되면은 이런 게 상당히 불편하다고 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엄마가 어느 정도 좀 편하게 해주셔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맞춤반일 경우에 바우처를 쓸 수가 있는데, 제가 보니까 바우처를 처음에 몰라서 나중에 필요할 때 써야지 하고 아껴뒀었는데 그게 뭐 크게 아낄 필요는 없더라고요. 원에서 상황이 혹시라도 조금 되면은 어느 정도 유도리 있게도 봐주시기도 하고, 그래서 바우처는 그냥 매달 그렇게 그냥 되는 대로 소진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준비물을 여러 가지 꼽아봤는데 항상 준비하실 때는 원에 미리 확인해 보시면 조금 더 불필요한 준비물은 줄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무쪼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